야,
안녕하세요. 신디.
난 니나예요.
오늘은 오늘은요, LOL 서프라이즈 갖고 에로
LOL 서프라이즈를 갖고 놀아볼 거예요.
자, LOL 있는 걸 다 보여줄게요. 일단은
첫 번, 첫 번째 아이는 부르르 소녀.
두 번째 체리, 세 번째는 보라퀴, 보라퀸, 네 번, 네 번째는 제일 싫어하는 아이, 제일 모르는 애.
아이는 저희가
다섯 번째는 퀸, 핑크 퀸. 여섯,
마지막은
짠, 이름 모르네요. 자, 일단은 짝꿍끼리, 짝꿍끼리 넣어볼 건데 같이 나온 게 있거든요. 우리가 쌍둥이라서. 그래.
이 두 명이 짝?
아니, 아니, 왜 짝이 있는데 걔는 슈퍼퀸인데 잊어버렸어요.
어, 맞다.
그래서 얘랑 짝을 해, 해볼 거예요.
그리고 얘네 둘이, 얘네 둘이 짝이에요.
네, 같은 거에서 왔어요.
빅 서프라이즈.
빅 서프라이즈.
그리고 마지막.
자, 이렇게 테이프. 자, 근데 음, 예쁜 애끼리 하면 더 좋잖아요.
네.
그래서 준비했어요. 그래서 예,
어, 두 팀을 만드는 건 어때요?
두 팀 좋아요. 그러면 얘네가 음, 음, 못생긴 애들끼리.
얘네 셋이 팀.
<laughs> 자, 이렇게 할게요.
얘네들, 얘네들을 더해서 얘네 셋이 팀.
또 얘는 스위팀이에요.
얘네 셋이 팀을 할 거예요.
근데
그러면 우리 LOL 서프라이즈 레이스를 한번 해볼까요?
레이스가 뭐예요?
음, 레이스는 또 레이스.
우리 있잖아요. 한번 꾸며봐요. 자, 다 옷을 벗겨볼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옷을 벗게요.
음,
구리구리 찌찌 나오겠다.
찌찌, 찌찌. 모자까지 벗겨. 액세서리 있으면 액세서리까지 벗기세요. 아!
짠, 한 명은 신디님이 사람 한 명을 죽었습니다.
<laughs> 저가 근데 동생이에요. 그래서 저한테 반말 안 써도 돼요.
자, 옷 두 명을 바뀌었고요.
세 명 바뀌었거든요.
얘는 친, 얘는 친구한테서 누구랑 바꾸려, 얘랑 바꾸려다가 그냥 안 바꾼 거예요.
돌려줬어요.
제이소녀는 치타. 야, 야.
옷은 밑에다 버려요. 마지막 아이, 모르는 아이, 못생긴 아이.
저 두 명밖에 못 벗겼는데?
<laughs> 저 많이 먹혔는데요?
<laughs> 저 두 명밖에 못 벗겼어요.
그래요?
시합을 해요. 하고 싶은 애. 전 얘네 둘 하고 싶어.
왜 정말 이상하네. 자, 한 명 골라요, 저희요.
저 얘요.
아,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걔는, 그 어딨죠? 아니, 애기가 지금 옷 슈퍼를 하고 있어요.
주부미.
하지만 오늘은요, 큰 애들만, 큰 애들만 할 거예요. 그래서 한 명만 고르세요.
자, 일단 얘.
저는 얘요.
저 시작.
시작.
음, 음.
미, 레, 미, 세, 미, 세, 파, 레, 시, 레, 미, 오, 잘 어울리겠다요. 레, 미, 레, 도, 솔.
아, 진짜. 안 예뻐요.
이거 하려고 했어요?
아니요? 이렇게 했는데 안 예쁜 것 같죠?
아니요, 예쁜 것 같은데요?
아, 뭔 소리예요?
아, 잘못 봤어요.
뚱뚱한 것 같잖아요.
잘못 봤어요. 음, 예쁘다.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아!
신발은 없네요. 어. 욕심 부리진 않을게요. 오, 예뻐요.
치마 입어요. 자, 이 보라 친구의 치마를 입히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때요? 예쁘죠? 예뻐. 안녕. 난 보라야. 호호호호. <laughs>
야!
근데요, 다른 애들도 해볼게요.
야!
전 얘요.
야!
왜요?
나 너만 예쁜 애 아니야, 언니?
그럼 난 부르르 소녀. 부르르 소녀를 한번 해볼게요. 예뻐요. 예. 생각보다.
야!
아! 이게 있었지. 나나나나나니 나니 나나.
야!
뭐 하시나요?
아, 왜, 왜 옷이 안 입혀져요?
입혀지는데요?
입혀주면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이거 우리가 아는 편의점에 네, 이 소편한 소편 여기 우리 집 앞에 편의점이 있는데 슈퍼가 있는데 거기에 LOL 서프라이즈 펫이 팔아요.
슈퍼요.
아,
저희도 LOL 서프라이즈 펫은 두 명.
다 두 명이. 빅 서프라이즈도 두 명, 또 색종이 서프라이즈도 두 개.
어, 옷은 별로 잘 어울리지.
아이, 진짜 안 입혀져요.
는 아닌 것 같아. <laughs> 어, 생각보다 귀엽지 않나? 모자 한번 끼워볼게요. 음, 아니, 얘는 아니다.
짠! 두 명 완성했어요. 어때요? 그럼 좀 쉬고 있어요.
짠! 정리할게요. 자기가 하지 말라면서.
자기만 예쁜 애 하잖아요. 자기만 예쁜 옷 다 하고.
어! 애기 어딨어요? 제가요, 저, 아, 애기 한 명 여기 있다. 이 애기를요, 있잖아요. <laughs>
두 명!
한 명만 있으면 돼요. 두두레비법이 있어.
뚱뚱개,
이 애기를 뚱뚱괴물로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그쵸?
네. 전 그냥 얘는 원래 입히던 대로 입힐게요.
그건 코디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도요. 입힐 게 없는 거 알잖아요.
입힐 거 있어요.
자, 근데 오늘 놀아볼 거예요, 이번에.
패션쇼, 패션쇼를 해볼 거예요. 패션쇼 레이스.
자, 그리고 이긴 사람은 댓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누가 이겼는지 알려주세요. 니나가 이겼어요. 신디가 눌렀어요. 당연히 저죠. 당연히 저겠죠.
<laughs>
저 한 명 더 했어요.
짠!
<laughs> 저, 저도 할래요.
귀엽죠, 귀엽죠? <laughs> 그건 좀 너무하다. 팬티를 애기들은 두 개를 입을 수가 있어요. 끼, 에, 에. 끼요, 끼요.
안녕. 안녕.
<laughs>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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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릴 수나 있겠니?
아! <laughs> 자, 해볼게요. 야, 먼저, 어, 이 아이 먼저 할 거예요.
뛸 수, 뛸 수나 있겠어?
어, 냐냐냐냐뇨. 니, 냐, 뇨, 아.
레이스 첫 번째 아이는 핑키였, 뭐지?
슈크림. 두 번째 아이는 똥뽕.
썬더!
세 번째 저는 썬더 아니. 썬더니는 그냥 근데 누, 봐봐요. 부르르! 보라!
야, 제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네가 제일 잘 이거 봐봐요, 티비를!
뭐야, 뭐야.
네가 제일 잘 나가. 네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잘 나가. 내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여기서 이름을 달려줄 거예요.
내가 제일 잘 나가.
얘는, 얘는, 음, 얘는 베토벤 할, 에, 에이미 할게요. 에이미, 썬더 언니, 부르르 소녀, 보라 중에서, 보라큰 중에서 누가 제일 예쁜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신디의 니나 크림, 신디 니나 많이 응원해주세요.
구독, 구독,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안녕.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꾹꾹. 안녕.